어, 셰익스피어 리어 왕이라는 책에 어, 대사 중에 이런 대사가 있습니다. 어, 사람을 잃어버리지 않는 기술 중에 하나인데요. 또 인간관계의 또 성공을 위한 귀한 말씀이기도 한데, 있다고 다 보여주지 말고, 안다고 다 말하지 말고, 가졌다고 다 빌려주지 말고, 들었다고 다 믿지 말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어떠한 경우에 또 문제가 발생하냐면 다 보여주고 다 말하고 다 빌려주고 쉽게 순진하게 믿어버릴 때 결국은 상처와 또 어려움과 또 관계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셰익스피어 리어 왕에서는 있다고 다 보여주지 말고, 안다고 다 말하지 말고, 가졌다고 다 빌려주지 말고, 들었다고 다 믿지 말라. 깨어 있을 때 우리의 인생이 행복한 인생이 된다라는 그런 글입니다. 혹자는 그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관계에 문제가 없으면은 구십 퍼센트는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대부분 하나님과 관계 또 사람들과의 관계의 문제로 말미암아 힘든 또 어려움, 그러한 불행의 삶을 살아갈 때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에 힘쓰고 애쓰고 노력하고 깨어 있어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관계라는 부분인 것입니다. 신앙생활이 무엇입니까? 신앙생활이란 것은 관계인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로 정리할 수 있겠지만 인생은 관계인 것입니다. 관계에 실패한 사람은 대부분 인생에 실패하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에 실패한 사람은 신앙도 실패한 경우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관계에 문제 없으면 문제 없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좀 어렵다 할지라도 인간관계, 관계에 문제가 없다면 그 인생은 복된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위로는 하나님과의 관계, 또 수평으로는 사람들과의 관계에 문제 없도록 힘을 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관계의 성공은 꼭 인생의 성공이요, 하나님과의 관계의 성공은 우리의 영원한 승리, 성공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여러분 마음속에 꼭 품고 위로, 아래로, 옆으로의 관계에 힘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크게는 두 분입니다. 위로 하나님과의 관계, 옆으로 인간관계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돌아보면요, 하나님과의 관계는 괜찮은데 하나님하고의 관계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 사람들과의 관계에 문제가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르겠다, 나는 사람들과 인연 끊고 하나님과 관계에만 충실하겠다. 이것도 건강한 신앙인이 아닌 것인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 화평한 사람은 성도님들과 화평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이런 분도 있습니다. 인간관계는 너무너무 좋은데 사람들과의 관계는 너무너무 좋아요. 그런데 사람이 너무 좋아요. 사람과의 관계는 별 문제 없는데 하나님과의 관계에 문제가 있는 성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도 기도도 헌신도 은혜의 자리도 예배 자리도 뒤로 간 채 사람을 쫓아가고 사람인데 가고 사람들과의 관계에만 힘쓰는 그런 성도들을 없지 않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신앙인, 어떤 균형 잡힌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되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도 원만하고 하나님 관계도 문제없고 사람들과의 관계에도 문제가 없는 두 관계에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사랑하는 오천남부교회 성도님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관계를 잘 하려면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요, 관계를 잘하면 기도를, 말을 잘해야 되는데 언어 소통에 문제가 없어야 됩니다. 한때 국민적인 인기를 받았던 어, 우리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성도님들은 잘 아실 거예요. 저도 그때는 좋아했었습니다. 누구냐면은 바로 이효리 핑클 어, 리더했던 이 이효리, 이상순이라는 가수가 있습니다. 사진을 보면 아시겠지만 이 두 부부가 결혼을 해가지고 제주도 애월이라는 곳에 지금은 또 이사했습니다. 관광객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른 곳으로 팔고 이사 갔는데 제이티비씨에 그 집을 팔고 다른 곳에 가서 집을 짓고 살고 있습니다. 어, 제이티비씨가 이분의 사-, 이분들의 삶을 이제 방송으로 하면서 효리네 민박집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 이 효리, 이 상순 부부가 살아가는 이야기들을 또 이제 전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앵커 아나운서가 이, 이 효리 가수에게 왜 결혼을 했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어요. 효리 씨 왜 결혼했어요? 이 상순 씨하고 왜 결혼했어요? 라고 물으니까 우리가 보통 같으면은 사랑해서 결혼했지요, 아니면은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결혼했지요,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효리 씨의 대답이 기가 막히더라고요. 평범하지가 않아요. 무슨 말을 하냐면은 이 효리 씨가 왜, 질, 왜 결혼했습니까? 라는 질문에 효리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말을 하려고 결혼을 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말을 하려고. 말을 하려고 결혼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요, 말에 문제가 있어서 말을 하지 못하고 말을 하지 못해서 관계에 문제가 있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가정에서든 공동체에서든 어디서든지 간에 말하려고 할 때 무시하고 말하지 못하려고 하고 말하는 것을 그렇게 곤란하게 만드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이 효리 씨, 이상수는 무슨 말을 하려고 하도 그 말을 잘 들어주고 또 말을 평생 동안 하게 하기 위해서 결혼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효리 씨보다 더 훌륭한 남편이에요. 이 상순 씨가 너무너무 훌륭한데 어떻게 훌륭하냐면요, 이 상순 씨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말하게 만드는 능력이 있더라고요. 말하게 만드는 능력. 이 효리 씨가 무슨 말을 하더라도 말이 끊겨지지 않도록, 눌리지 않도록, 구박받지 않도록 무슨 말이라도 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말을 하게 만드는 그런 능력이 이 상순 씨에게 있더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말하게 하는 능력이 있을 줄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하게 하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말하게 만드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십시오. 여러분들은 전혀 그렇지 않아요. 제가 그래요. 제가 집에 가면 그렇습니다. 아내가 말을 하면은 누를 때 있어요. 아니야, 그게. 눌러버릴 때가 있습니다. 아니야, 몰라서 그래. 그만 말해. 말을 잘라버리고 끊어버리고 눌러버릴 때 많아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입을 열지 않습니다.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건강한 부부는, 건강한 인간관계는, 건강한 삶은요, 무슨 말이든 상대방의 말을 하게 만드는 능력, 여기에서 관계에 문제가 없고 이것을 통해서 원만한 관계, 은혜로운 관계, 그런 살리는 관계, 위로의 관계로 발전해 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에 가서도요, 말하게 만드는 우리 성도님 되기를 축복합니다. 교회에서도 그렇습니다. 부서에서도 그렇습니다. 어디서든지 말하게 만드는 능력으로 대화에 그리고 관계에 문제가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삼 년 전에 아버님이 암으로 천국 가셨습니다. 어, 어머님은 그냥 소녀, 소녀처럼 아버님의 품 안에서 살았었습니다. 그래서 은행 볼 일도 못 보고, 그리고 뭐 심지어 보통 아주머니처럼 장을 보는 일도 못 하시고, 그래서 늘 우물 안에 그리고 그늘 안에 온실 안에서 아버님 품에서 이제 사셨습니다. 그래서 사회생활을 전혀 하지 못해요. 그런데 문제가 있는 거예요. 너무너무 여려가지고 예, 원만한 사회생활을 못해요. 그래서 말하고 싶은데도 겁이 나고, 이 말을 하면 누가 상처받지 않을까? 이 말을 하면 누군가가 나를 미워하지 않을까? 이 말을 하면 내가 이 마을에서 소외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동네 가서 말도 제대로 하지 못하시고 이렇게 계시는 거예요. 그때부터 제가 아버님 돌아가시고 지금부터 매일 아이를 태워주고 여덟 시 이십 분부터 아홉 시 한 이십 분까지 한 삼십 분, 사십 분 하는 일이 있습니다. 어머니의 이야기를 들어줍니다. 계속 들어줍니다. 다 들어줍니다. 때로는 동네 누구 욕하는 이야기도 들어주고, 누구 욕하는 다 들어주고, 계속 들어주는 거예요. 한 사십 분 동안 계속 들어. 삼 년 동안 변함없이 하는 일이 있습니다. 어머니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어머니가 말하게끔 제가 또 소스를 줘가지고 물어가지고 말을 하고 입을 열도록. 그런데 어머님은 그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내가 너 때문에 산다. 말하게 해줘서 너무 고맙다라는 것입니다. 말하게 해줘서.
아, 이거 어머님 또 천국 갈 때까지 내가 하루도 빠짐없이 어머니 말하게 해줘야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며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늘 이러한 모습이 필요합니다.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누구를 만나든지 끊임없이 누군가에게 말을 하게끔 만들어 놓은 그런 관계의 소통에 문제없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우리가 지켜보면요, 크게 자기의 모습을 표현할 때 감정으로 표현하거나 생각으로 표현합니다. 이 관계의 지경을 넓혀가기 위해서는요, 우리 관계의 지경을 좁게 하지 말고 관계의 지경을 하나님과의 관계, 성도님과의 관계에 우리가 원만한 그런 은혜로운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오늘 말씀의 주제처럼 이 단어만 마음에 품고 있으면 우리의 관계에 문제없는 그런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어떤 삶을 살아야 되냐면은 상당히 죄송한데 저를 한번 따라했으면 좋겠습니다. 끄덕끄덕의 힘으로. 좀 어렵죠. 다시 합니다. 도리도리가 아니라, 예, 다시 하면 도리도리가 아니라 끄덕끄덕이다. 이 도리도리가 아니라 끄덕끄덕이라는 말이에요. 우리의 인간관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성도님과의 관계 속에서도 어떤 경우에도 도리도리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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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가 아니고 그래 그래 맞다 맞아 맞아 끄덕. 이 끄덕끄덕의 말씀만 붙들고 있다면 교회에서든 하나님 관계에서든 여러분 가정에서든 어디서든지 여러분 관계에 문제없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왜 문제가 생깁니까? 끄덕끄덕하지 않고 도리도리 도리 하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남자 성도님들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끄덕끄덕 하시기를 바랍니다. 집에 가셨어요. 아내가 말하면요, 자녀들이 말하면 끄덕끄덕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반찬이 달라질 줄 믿습니다. 밥상이 달라지는 거예요. 왜 우리가 천덕꾸러기 한 번씩 구박을 받습니까? 아내가 말하면, 여러분 안 그런데 제가 그래요. 끄덕끄덕 해야 되는데 도리도리 합니다. 아니야. 그냥 구박을 받습니다. 누군가 말하면은 끄덕끄덕 해줘야 되는데 자꾸 내가 경험이, 내 지식이, 내가 교만해지고 내가 거만해져가지고 자꾸 끄덕끄덕하지 않고 도리도리 하는 것입니다. 자녀들과의 관계도 그렇습니다. 자녀들이 무슨 말하면 틀린 걸 알지만, 부족한 알지만, 철없는 소리인지 알지만 그래도 일단은 끄덕끄덕 해주는 거. 거기에 위로가 있고 회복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불행한 삶 그리고 행복한 삶은 대단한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은 대부분 끄덕끄덕을 잘하더라고요. 그런데 불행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은요, 대부분 도리도리를 많이 하더라고요.
날씨를 보면서도 끄덕끄덕 하는 사람, 오늘 날씨가 더우면 야, 오늘 더워서 농상, 농작물이 잘 자라겠구나 끄덕끄덕해요. 그런데 도리도리 하는 사람은 뜨거운 날씨와 이놈은 세상 왜 이렇게 더럽노, 짜증나 죽겠네 라고 도리도리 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비가 오면은 끄덕끄덕 하는 사람, 야, 비가 와서 우리 농작물이 잘 자라겠구나, 가뭄했는데 잘 되었구나 끄덕끄덕해요. 그런데 도리도리 하는 사람, 에이, 오늘 비가 와서 오늘 좋은 입고 옷 다 버린다. 아이고 참 비가 와서 어설프다. 왜 이렇게 더럽노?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디서든지 교회에서든지 가정에서든 누굴 만나든지 도리도리가 아니라 끄덕끄덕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도 여러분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끄덕끄덕 할 때, 공감해 줄 때, 아멘 할 때, 여러분 그렇게 할 때 한 영혼을 얻고 위로도 있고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 아니에요 도리도리 하기보다는 아멘입니다 끄덕끄덕 하면서 순종할 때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한비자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옳은 말도 미운 사람이 하면 폭력이다. 그러나 반대로 나를 아프게 하는 말도 존경하는 사람, 좋은 관계가 되는 사람이 하면 배움이 되고 나를 깨닫게 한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아무리 좋은 말이라도 아무리 옳은 말이라도 관계에 문제가 있으면은 그것은 폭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관계에 문제가 없으면 나를 아프게 하는 말도 나를 힘들게 하는 말도 관계에 문제가 없으면 그 말이 나를 깨닫게 하고 그 말이 나를 성장시키는 그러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료교육과 유익한 생명의 꼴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옆으로 있는 지체들과의 관계의 회복을 위해 힘써야 되는 것이 왜 그렇습니까? 관계에 문제가 없으면 나를 아프게 하는 말도 여러분 그것이 나를 배우게 하고 나를 성장시키는 그러한 재료가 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관계에 문제가 생기면요, 그것이 나에게 폭력으로 상처로만 멈춰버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맹자 이야기를 해서 죄송하지만 맹자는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관계가 되지 않으면서 이 세상에서 가장 나쁜 것은 남을 충고하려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나쁜 것이 뭐냐면 관계도 되지 않으면서 그 사람의 충고하려고 대드는 것은, 충고하려고 말하는 것은 가장 나쁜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관계를 떠난 메시지는 의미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관계 우선 법칙이라고 심리학에서 말합니다. 관계가 되기 전에 메시지를 말하는 것은 오히려 의미가 없고 상처가 되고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물건을 파는 세일즈맨이 있습니다. 이것이 좋은 물건이라 생각해요. 이 컵 유리잔이 너무너무 기가 막힌 물건인데 이 물건을 파기 위해서 세일즈맨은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고객들과 관계를 좋게 만듭니다. 그래서 고객들과 끊임없이 관계이고 사랑으로 또 선물로 이런저런 이런 관계에 힘씁니다. 관계가 될 때 이 물건을 가지고 팔면은 무슨 말을 하더라도 고객은 나의 말을 듣게 됩니다. 그런데 관계가 되지 않는 상태에서 아무리 좋은, 아무리 좋은 상품이라 하더라도 그 고객은 의심하고 그리고 또 의심하고 그리고 마음속에 마음을 닫고 있습니다. 그러나 관계가 되면 무슨 물건이라도 고객에게 다가갈 때 마음이 열리고 판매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관계가 우리의 삶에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세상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그러면 어떻게 관계를 해야 돼? 오늘 말씀에 하나님은 어떤 자가 관계에 성공하느냐라는 것을 말씀하고 오늘 말씀에 세 가지 관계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첫 번째, 나와 나 자신과의 관계, 그리고 나와 이웃과의 관계, 그리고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이런 자들이 은혜로운 생활을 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첫 번째, 여러분 어떤 자가 나와 나 자신과의 관계에서 승리하느냐, 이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이 절 말씀을 함께 합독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나와 나 자신과의 관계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 말씀을 심비에 새겨야 됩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내 스스로 정직하고 내 마음속에 진실함, 정직과 이 진실로 무장한 사람은 나와 나 자신과의 관계에 문제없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대부분 어떤 경우에 문제가 생기냐면은 내 자신과의 관계에 정직이 없고 내 자신을 속이고 진실하지 못할 때 우리가 나와의 관계 속에 양심으로 말미암아 어려움을 겪을 때 많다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크게 될 것 같습니다. 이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위대한 하나님의 아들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좋아요. 주의 성전에 뛰놀고 구박하지 마십시오. 눈치 보지 마십시오. 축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올해는 어떠한 관계에, 이웃들과의 관계 속에 무슨 말씀을 붙들어야 이웃과의 관계에 문제가 없느냐. 내 자신과의 관계 속에 내가 정직을 잃어버리고 진실함을 잃어버리면 내 자신과의 관계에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웃들 관계, 누군가의 관계 속에 이것을 붙들지 않으면 이웃과의 관계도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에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우리 삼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할렐루야. 두 가지만 하지 않아도요, 인간관계, 이웃들의 관계에 문제없어요. 첫 번째 뭐예요? 상대방의 허물을 말하지 않으며 허물을 들춰내지 아니하고, 그리고 이웃에 대해서 비방하지 아니한다면은 인간관계에 문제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잘하려고 해, 뭐 사랑하고 섬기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첫 번째, 여러분, 허물을, 누군가의 부족함을, 누군가의 실수를, 그 허물을 들추거나 드러내지 말고, 그리고 이웃을 비방하지 않을 때 인간관계는 문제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대부분 왜 문제가 생깁니까? 허물을 막 드러내고 부족한 것을 비방할 때 관계가 다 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 나와의 관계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 이 두 관계에 성공할 때 하나님과의 관계에 문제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누가 하나님 앞에 서고 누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문제였느냐? 일 절 말씀을 한번 합독했으면 좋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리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관계에 문제 없는 자는 누구이냐? 나 자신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두 관계에 문제 없는 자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문제 없고 그런 관계로 살아가는 사람이 오 절 말씀에 보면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는 그런 복을 주시겠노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 자신과의 관계, 정직과 진실을 잃어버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 옆에 있는 성도님의 관계 속에 누군가를 허물을, 누군가를 비방하는 그것을 멈추고 관계를 회복하고, 나와 나 자신, 하나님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가 회복될 때 하나님과 나 관계도 회복되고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는 복을 주시겠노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 자신과의 관계, 또 성도들과의 관계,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문제가 없는 그런 끄덕끄덕의 능력으로 여러분 올 이번 한 주 승리하는 저도 여러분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돌아보면 참 부족했습니다. 어떤 일에 어떤 사람을 놓고 내가 기준이 되어서 끄덕끄덕하기보다는 도리도리하면서 우리가 비방할 때도 많았고 혀로 남을 허물을 드러낼 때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보지 않으니까 내가 정직을, 진실함을 잃어버려서 나와의 관계에 무너지고 또 사람들과의 관계에 무너져서 결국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무너지는 그런 일들을 반복하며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의 장막에 머물 자 누구며 주의 성산에 있을 자 누구이까 라고 말하며 그 자는 정직과 그리고 진실하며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 허물을 비방하지 아니하는 그런 자가 하나님 앞에 관계도 문제없고 그 자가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는 그런 복을 주시겠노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나와의 관계, 성도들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에 늘 끄덕끄덕 공감과 아멘의 신앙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관계의 지경이 넓어지게 하시고 사람들의 관계도 문제없고 하나님과의 관계도 문제없고 하나님의 관계만 괜찮고 사람들의 관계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관계에 원만한 인생으로 지경이 넓어지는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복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가정에 돌아가서 누구를 만나든지 누구와 이야기하든지 공감해주는 끄덕끄덕 해줄 수 있는 그러한 능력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고 다시 성전으로 올라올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